많은 신자들은 은혜에 대한 이런 잘못된 생각을 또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의 구원과 그리스도의 은혜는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. 즉 우리가 뭘 잘해서 주신 게 아니잖아요. 우리의 선행이나 우리의 돈으로 우리가 구원이나 은혜를 사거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, 십자가 사건과 구원은 우리에게 말 그대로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진 주님의 사랑이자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하지만 그래서 그런지 너무나도 많은 신자들이 값없이 주어진 은혜를 값싼 것으로 착각하는 것 같습니다. 무료로 받았으니 이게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렇게까지 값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. 말로는 고맙다고 하죠. 말로는 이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안다고 합니다. 제가 과외를 무료로 했을 때도 그 학생들도 그랬어요. 고맙다고, 말로는 고맙다고 했습니다. 하지만 돈 안 낸 수업? 뭐 바쁘면 빼먹을 수도 있지 않나. 값싼 수업으로 생각하니까 가능했던 태도였던 거예요. 돈을 냈으면 돈이 아까워서라도 빼먹을 수 없거든요. 돈도 안 내고 노력도 없이 얻은 내 구원? 내 피가 아니라 예수님의 피가 대신 흘려져 가지고 얻은 내 구원? 아니 뭐 한 번 용서해 주신 거 내가 또 죄 지어도 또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지 않겠어? 여러분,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? 그렇게 크게 노력해서 거룩하게 살 필요가 있나? 그냥 예수님 그냥 대충 믿다가 편하게 살다가 죽기 전에 하나님한테 좀 뭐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그냥 천국 가면 되지 않나? 여러분, 이게요, 값싼 은혜로 생각하니까 가능한 태도인 것입니다. 칼빈주의가 예수님의 이 은혜를 값싼 은혜로 만들어버렸어요. 그냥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간다고 가르치니까 사람들이 그 말만 믿고 그냥 아무렇게나 죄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. 예수 믿으면 다 용서되는 거 아니야? 너무 쉽게 죄를 짓고 그냥 그렇게 회개하고 거룩하게 살 생각을 안 합니다. 여러분, 칼빈주의자들에 의하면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. 그냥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렇게까지 할 필요를 못 느끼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의 구원은요, 값없이 얻어진 것이지 절대로 값싼 것이 아닙니다. 사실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이 저와 여러분의 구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 무엇과도 환산할 수 없는 예수님의 보혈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의 목숨과 맞바꾼 것이 저와 여러분의 구원인 것이에요. 여러분, 온 우주에서 가장 값진 것, 가장 큰 대가를 지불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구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